자, 제가 30년 이상을 마음 공부를 하면서 인연을 제일 많이 맺은 게 불교와 인연을 제일 많이 맺었습니다. 저는 스님들과 많이 10년 이상을 어울려 지내면서 업장소멸 기도를 꽤 많이 했습니다. 제가 철이 없었고 이런 마음 공부를 깊게 안 했을 때였기 때문에 스님들이 하라는 대로 많이 시행을 했습니다. 자, 업이라는 게 불가해서 오해가 무지하게 많은 게 업 그 자체가 죄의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로 우리가 고통을 받는 생각의 에너지장을 그걸 고정관념화 시켜놓은 게 불가해서 업식은 곧 죄의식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게끔 불가해서 많은 시간 동안 수백 년 동안 그렇게 잘못 부처님의 가르침이 왜곡돼서 전해진 부분이 업장이라고 저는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불가의 가르침에서 상당한 부분이 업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업을 업장 소멸하는데 업을 소멸하는 게 아니라 업을 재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신과 나눈 이야기의 가르침에서 업이라는 부분, 그리고 인간의 죄의식과 의심, 우리가 끊임없는 분리의 환상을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우리의 재창조력을 구성하는데 우리가 업식을 쓴다는 것을 이해했으면은 이것을 기회로 더 나은 업로드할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였을 텐데, 불가에서 우리가 업식은 죄, 과거생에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들다 고통스럽게 과거의 기억에 연연해서 살게끔 우리가 이 죄를 짊어지고 있는 까르마, 업, 에고라는 부분을 죄의식과 두려움으로 포장된 부분이 너무나 과중해서 인간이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여서 우리의 고통스러운 이 까르마를 경영하는 데 힘들어합니다.
자, 저도 불가에서 그러한 업이라는 것을 죄의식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을 내려놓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업을 내려놓는 과정에서 가슴이 열려야지 내가 느끼고 업이라는 업장이라는 게 내 고정관념이고 세포 속에 무의식적으로 자동 재생산되는 과거의 생각의 습관이라는 것을 현실에서 뜯어 고치고 개선해서 업로드해서 새롭게 재구성해서 인식을 할 수 있는 거라고 깨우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고통 속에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업장, 에고, 까르마라는 것은 죄, 심판, 처벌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이것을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질병, 고통, 그리고 끊임없는 시행착오를 현실에서 겪는 이유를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 왜 질병과 고통과 끊임없는 삶과 죽음에서 우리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고생을 하는지를 우리는 명확히 이해하고 우주적인 섭리로 하나님의 의식 에너지장을 재구성하는 우리가 하나님과 협업하고 있다는 큰 대의적인 생각, 하나님의 섭리를 재구성해서 현실에서 재해석하는 바탕으로 쓴다는 것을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에고를 전체적으로 소멸한다는 게 아니라 에고를 재구성해서 인식의 전환을 구성하는 게 업장 소멸입니다. 그러나 내가 죄를 지었다고 엎드려서 빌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간청하는 이런 기도 방식은 결론은 업장 소멸이 되는 게 아니라 까르마와 업식을 더 짓는 결과로 우리의 삶의 애간장을 더 끓게 만듭니다. 자, 제가 수행을 하면서 느낀 점은 에고와 까르마, 업식, 집단 무의식적인 우리의 두려움에 파생된 에너지장을 죄와 두려움으로 업식으로 우리의 집단 무의식에 형성된 이 에너지장을 올바르게 이해한다는 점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에고, 까르마, 업식, 원죄, 고정관념, 집단 무의식, 이건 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의 무의식, 과거의 생각의 습에서 현재로 갖고 온 우리의 마음 파동을 재구성하는 게 현재입니다. 과거는 흘러갔지만 과거의 기억을 가져와서 현재 속에서 우리가 이 무의식적인 기억을 바라보지 못하게끔 만드는 게 죄의식과 업장이고 에고와 까르마입니다.